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면파고다 오픽 제니스홍입니다. 오늘은 오픽 그게 뭔데 제이 탄입니다. 자, 오늘은 시험장에서 어떻게 시험이 진행되고 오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해요. 가장 중요한 건 신분증입니다. 신분증 가져가지 않으시면 시험 참석이 불가하니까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고요. 수험표 가져가야 되냐고 질문하시는데 수험표 가져갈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분증만 잘 지참하시기를 꼭 당부드릴게요. 자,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컴퓨터, 개인 컴퓨터를 배정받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면접 가시면 이력서를 제출하듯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뭐 종이로 제출하는 건 아니고요. 컴퓨터로 여러분들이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배정받게 되죠. 자, 설문조사를 다 하면 샘플 질문을 풀어볼 건데요. 이 샘플 질문은 여러분이 얼마큼 여, 뭐 영어를 잘하냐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요. 헤드셋 점검하는 겁니다. 자, 헤드셋이랑 마이크가 있어요. 질문을 하면 그거에 대답하셔서 나중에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 질문을 간혹 하세요. 어, 선생님 혹시 이것도 제 점수에 뭐 반영이 되나요? 그렇지 않으니까 마이크와 헤드셋이 잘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혹시나 문제가 있다 그러면 뭐 손을 들어서 어, 여러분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도움 주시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설문조사 끝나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어떤 레벨을 듣겠니? 라는 질문이 나오는데요. 우리도 아이엠, 아이에이치, 에이엘 이렇게 다 등급이 나눠 있듯이 질문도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이 등급에 따라서 여러분들 성적도 나중에 바-, 점수에 반영이 되는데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높은 등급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오, 오 레벨을 맞추셔서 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질문에 반 정도 풀고 나면요. 칠 번 정도나 팔 번 정도까지 풀고 나면 이제 여러분 질문의 변경을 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질문의 난이도 변경을 물어보는데 여러분들은 전에 앞에 했던 것처럼 그냥 그대로 변, 어, 질문을 듣겠다라고 하시고 답 제-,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십오 번까지나 십이 번까지 다 풀고 나시면 제출하기 하셔서 나오시면 되는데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 다른 사람은 시험을 계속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 답변이 시간이 각각 다르니까 여러분들은 조용히 시험장을 떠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겠습니다. 바이.